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오늘 빌립이 주의 사자의 말을 따라 내려가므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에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는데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빌립더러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십니다. 빌립 집사가 이것에 순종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관리인 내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게 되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이 일로 에디오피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말씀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분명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일이 생겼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빌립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떠해야 합니까? 당연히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경건 생활을 게을리함으로 성령 충만하기보다 자기 충만하여 우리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 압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대로 살아갈 때 어떤 일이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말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이러한 일을 알고 있으면서 또 잊어버리고 또다시 자기 충만하여 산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다시금 말씀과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루를 시작하고 수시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토요일 아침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성육글보다 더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집사 빌립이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사역을 하지 않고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의 생각이 아닌 우리의 생각의 뜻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충만하여 성령 하나님보다 앞서려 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성령 충만하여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인 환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망의 권세가 끊어져, 끊어져 버렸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맡겨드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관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각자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다시금 결단하는 귀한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늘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사셔서 양무리의 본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